AP투자연구소입니다. 3월 27일 오늘의 투자 전략 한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미증시는 반등을 멈추고 다시 하락 전환했습니다. 바로 주요 기업 등락률 보시겠습니다. 엔비디아와 테슬라가 5%대 급락하면서 하락폭이 가장 컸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H20 제품은 제재 대상이 여전히 아님에도 대중국 반도체 규제가 본격화되며 하락했습니다. 또한 이미 대중국 반도체 무역 제재에 대한 부분은 주가의 반영이 이미 됐다고 볼 수가 있어서 더 의아한 상황입니다. UAE, 아랍에미리트 쪽 수출도 기대되고 있는 가운데 주가가 하락한 것인데요. 이어서 뉴스 전해드립니다. 어찌됐든 미국 증시는 다시 한번 급락했습니다. 관세 부과가 다음 주로 최종 결정되었다는 뉴스 보도 때문인데요. 하지만 모든 품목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관세 규모와 파급력이 얼마나 미칠지 투자자들에게 미지수여서 긴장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와 전면 전투 중단 휴전에는 합의하지 못했지만 30일 부분 협정에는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서방 국가들의 제재 해제를 조건으로 요구하고 있어서 실제 휴전으로 이어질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에너지 시설에 대한 공격 중단 내용이 실제로는 지켜지지 않은 채 계속 공격을 감행하고 있다고 하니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베트남은 미국의 상호관세 정책에 협상권으로 강경보다는 유화책을 택했습니다. 미국산 자동차 등에 대한 관세 인하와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스타링크 위성 인터넷 서비스 허가 조치를 포함한 내용을 고지했는데요. 또 메탄, 에탄, 목재, 아몬드, 체리 등에 대한 관세도 추가로 인하할 것이라며 무역 파트너와의 무역 관계 개선을 강조하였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투자 전략인데요. 금감원이 재무제표 심사 감리 확대한다면서 자산 기준을 기존 1조에서 5천억까지 낮춰 더 많은 기업을 심사 대상으로 삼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2의 파도 사태를 뿌리 뽑자라는 것인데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심리 지수가 떨어졌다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경상도 전체 화재로 인해 더 위축될 위기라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로 인해서 경제성장률 감소는 말할 것도 없어 보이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만 앞두고 있는데 선고 기일이 오리무중인 상황이죠. 불확실성은 증시의 적이기에 유의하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자동차의 25% 관세 부과를 최종 4월 2일자로 결정지었습니다. 현대기아차는 미국 본토에 생산 공장이 있어 상관이 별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8시 30분에는 김용재소장의 무료 종목 추천 라이브 방송이 진행됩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